아, 네. 오늘 알겠어요. 네, 그래서 요거 한번. 입니다. 우리 울산의 경우 월간 음주율이 60.6%래요. 전국에서 가장 높은데 더 충격적인 건 2019년부터 지난해까지 6년 동안 <gasps> 음주율 1위입니다.
이 쌀쌀한 날에도 이 한 잔만 있다면.
의성군에서는 전국 최초로 반려견 동반 유행 체험 프로그램 댕댕 유학당이 열렸다고 합니다.
예.
반려견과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기회, 그 현장으로 잠시 후에 안내하겠습니다.
네, 메이크업이라든지 헤어스타일 또 네일 아트, 요즘 K-뷰티가 정말
수고하셨습니다.